우당탕탕 포춘쿠키 만들기 요리교실 시작합니다.
네.
지금 뭘 만들고 있나요?
네, 지금은 이렇게 완성된 걸 일단 보여드리면 포춘 쿠키라는 걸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마을 축제 때 이웃분들께 나눠드릴 쿠키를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게 생각보다 손이 많은 가는 작업이라 이렇게 조금 여러분들이 지금 도움을 주시면서 만들고 있습니다.
몇 개 정도 만들 건가요?
지금 목표는 200개인데요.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가지고 이게 가능할지는 모르겠어요.
네, 어떻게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나요? 드시는 분들이?
네, 근데 제가 이걸 반죽된 걸 먹어보니까 맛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삭하게만 잘 구우면은 이웃분들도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안에 포춘 쿠키 내용에 대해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여기 포춘 쿠키 보시면은 이게 소중해서 제가 깨지도 못하겠는데 안에 보시면은 행운의 글귀가 적혀 있어요. 그래서 보시고 이제 맛있게 드시면서 기분도 좋아지시라고 여러 멘트가 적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열심히 만들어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동안 포춘 쿠키 만드냐 많이 실패했다고 하는데 몇 번 정도 실패했나요?
네. 진짜 한 5번은 실패한 것 같아요. 집에서도 해봤는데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럼 언제 성공했나요?
어제 성공했어요, 어제.
비결이 있을까요? 비결?
인내하면 되더라고요. 잘 기다리고 구워질 때까지, 바삭하게 구워질 때까지 잘 기다리면은 맛있게 잘 되는 것 같아요.
포춘 쿠키를 만들고 싶어하는 사람들한테 오븐이 좋을까요? 아니면 후라이팬이 좋을까요?
사 드세요.
아, 사드세요.
<laughs> 사 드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많이 힘드셨나 본데
네, 많이 힘들어요.
계란은 어느 색이 보일 때까지 해야 되나요?
이 정도면 잘 됐어요?
네, 잘 됐어요. 잘 됐어요.
아, 저 정도면 될까요?
네, 이제 저렇게 하면 완성된 반죽입니다.
기름도 또 넣는겨?
아니, 아니요, 기름 안 넣어요.
기름 여기에다가 넣게. 예.
설탕 먼저 들어가죠, 선생님.
계란이랑 설탕이랑 같이 먼저 녹여서 해야 돼요.
아, 근데 세 개 넣는데 어떡해요?
두 개 넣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빼면 되죠, 빼기.
일단 그냥 해봐요.
세 개를 넣으면 어떻게 해?
아, 세 개
아, 그래서 내가 몇 개냐고 물어봤잖아.
그래서 세 개, 그래서
하나 더 깨. 그럼 두 개, 하나 더 깨가지고.
맞아요. 차라리 하나 더 끼워. 그게 낫겠다.
아, 그래요.
네 개
똑똑하다.
네.
괜찮아요, 선생님들. 역량은 맞추면 돼요.
제 생각에 물리치료 한의원 한 번에 너무
시작할게요.
네, 계량해주세요.
잘하게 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이게 예열이 좀 되어 있어서 근데 어쩔 수 없어.
둘 다 돼 있어.
일단은 최대한 얇게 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 모양을 만들어야 돼서요?
그러면 한 스푼으로만 해요, 양은?
한 스푼 반 정도가 좋더라고요. 한 스푼에서 저는
이거 데울게.
네, 데워주세요.
이 정도 해가지고.
몇 분을? 아, 승질 급한 사람 못하겠다.
근데 이게 제가 말했죠.
기원 선생님 버터 몇 분 녹였어요?
포춘 쿠키는 인내가 <laughs> 필요하더라고요.
30초?
인내.
저기 버터 저기 저거 한 개만 있죠.
40하고. 네.
계란 두 개만 있죠.
봐봐요.
그러면 40초잖아.
벌써 이게 익었어요.
아니 근데 이거
살짝.
몇 초 돌려요?
어디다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 보면은 아직 안 익었는데 이따가 익으면 끝에가 갈색으로 변해요. 그러면은 그게 조금 익어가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좀 뒤집고 또 뒤집고 하면서 익혀주는 게 중요해요.
우리 오늘 몇 개 만들었어요?
익혀주는 게 가지 말고 밤새 만들어야 돼.
이게 잠깐만요. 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우선 일단 뒤집을게요. 이게 온도 조절이 힘들어가지고.
예. 예, 그래.
이거 넣어.
아직 아직 기다려.
안 돼, 지금 안 되는 게.
아니요. 이 정도는 괜찮아요. 근데 처음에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울퉁불퉁할 수밖에 없대요.
예.
그래서
선생님 이거 만들고 먹어보셨나요?
네, 먹어봤어요.
맛이 어때요?
달고 맛있어요. 바삭하게만 구워지면 진짜 쿠키 같은데 바삭하게 안 구워지면 팬케이크 같아요. <laughs>
영현 선생님 요리 실력 보여주시는 거예요?
얼굴은 안 나오게만 해주세요.
예, 예, 예.
<laughs> 지금 해도 돼요, 그러면? 지금 해요?
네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러면?
해봐. 실패할 수도 있어.
자, 이렇게 조금 익어갈 때쯤. 이게 근데 촉촉하면 안 돼요. 촉촉하면 없어질 때 접어야 되더라고요. 제가 어제 해보니까. 그래서 조금 인내가 필요해요, 여러분. 이게. 일단.
영현 선생님 평소에 요리 자주 하시나요?
자주 해 보이시나요? <laughs> 어디 덜덜 떨리는 이 손. <laughs> 저는 사 먹는 거 좋아해요. 남이 해준 요리.
이거 넣자.
아직.
안 돼, 안 되는겨.
응, 기다리세요. 미용 선생님.
서둘러지 말어. 음식 못해.
시간이 지금 저기 싸.
이거 만약에 실패하면 누가 먹나요?
제가 먹죠.
예.
<laughs> 실패하길 바라야겠다. 이거 되게 맛있더라고요.
여기 색이 노란듯하네.
그러니까 이렇게 될 때까지 인내해야 돼요, 인내.
선생님, 우리는 어느 거예요?
지금 모양이 안 예쁘긴 한데요. 이따가는 좀 예쁘게 잡힐 것 같아요.
우리는요? 일단 이거 만들어 놓으면 계속 돌아가면서 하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조금 이렇게 노릇노릇해질 때, 자, 이게 어느 정도 해질 때 키영 선생님 패스. 자, 보세요. 이렇게 딱 안에 넣고요. 반달로 접고 그 다음에 모양을 여기다 잡아주시면 돼요.
넣어요, 넣어.
안 되는겨.
옆으로.
아니, 이제 넣어도 돼요.
이따가
너무, 그렇죠.
이제 넣어도 돼요. 넣어도 돼요.
와, 잘했다. 잡고 계세요.
잠깐만.
자, 이거 식힐 때까지 잡고 있어야지 모양이 잡힙니다.
우리 생일이 7월 13일.
이렇게 하면
선생님 이거 몇 분 정도 기다려야 돼요?
큰 것 같아.
에?
이거 손 잡고 있는 거.
한 30초는 기다리셔야 돼요.
이게 완성된 거예요?
네, 이제 붙이면 됩니다.
그 후라이팬 하나 더 있죠?
있어요.
하나 더 하면 될 것 같아. 하나 더 해야겠다. 속도를 내요.
목장갑 끼고 비닐장갑 끼고 오세요. 이거 조금 식힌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 불 조절이 안 돼요.
네, 그래.
불 조절이 안 돼요.
잠깐만요, 혜정아.
오, 냄새 너무 좋다.
아, 덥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모양만 잡히면 돼요.
저 누가 이렇게 못 만들었나 그랬죠.
저희 첫 작품 잘 부탁드릴게요, 경우 선생님.
여기다 놓으면 안 벌어진다. 여기다 놓으면.
되긴 돼요?
아, 나 안 벌었어요.
자, 지금 영현 선생님의 첫 작품이 완성되는데요. 네, 작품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저의 첫 포춘 쿠키고요. 제가 집에서도 요리를 안 하는데 여기서 처음 요리를 해봤어요.
아, 이걸 가져간 사람 불행할까요? 행복할까요?
제 사랑과 정성이 담겼기 때문에 제일 맛있는 포춘 쿠키가 될 것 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포춘 쿠키는 처음 만들어 보시나요?
네, 저 이렇게 만든다는 것 자체를 처음 해봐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난이도를 평가해 주신다면 어느 정도 같아요? 상중하 중에?
눈부시고 아름답습니다.
중?
눈부시고 아름답대.
쉽다고 느껴지진 않네요. <laughs>
노릇해줘야 되는데 불 조절이
계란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혜영 선생님께서 계란 후라이를 했는데요.
역할을 한번 바꿔.
망했다고 하는데 왜 망한 것 같아요?
이거가 얼른 돼야
아, 근데 또 접어도
일단은 원래는 계란을 붙이려고 했는데 말아버렸어요.
접는 사람이 없어서.
아, 그게 말았다는 뜻이에요?
예, 말아버렸거든요.
우리 흰자만 떠가지고
간은 희성 선생님께서 맞추셨기 때문에 맛있지 않을까.
네, 저희가 만든 포춘 쿠키인데요. 안에 어떤 글귀가 있는지 제가 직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슬이 쌓여 바다를 이룬다. 아, 정말 좋은 글귀가 나왔어요.
맛이 어떤가요?
마치 팝콘을 먹는 것 같네요. 맛이 많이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오늘 참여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만드는 거?
힘들기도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시간도 잘 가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포춘 쿠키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실패한 것도 있고 성공한 것도 있는데 성공한 것을 저희가 이번 축제 때 쓸 예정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안에 좋은 글귀가 있는데요. 이걸 열어보시고 기분이 좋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가로운 축제에 오셔서 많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